시켜먹는 혼술TV 눙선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Hi hi. 자, 오늘은 해장방송입니다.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그냥 굴짬뽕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동네 일품향이라는 곳에서 시켰는데 여기는 한 그릇도 배달해주는데 맛도 있어가지고 자주 이용합니다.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굴짬뽕은 이거 9,000원인데 비주얼이 어마어마합니다. 굴도 아주 실하게 들었고 <clears throat> 버섯은 통조림이고 이 집이 통영에서 굴을 바로 갖고 온다고 굴짬뽕이 대표 메뉴로 되어 있더라고요. 숙주하고 양파하고 청경채하고 숙주랑 굴 들고 이랬으면 해장에는 완벽하죠.
아, 좋다. 단무지 딱 싸가지고. 아, 국물에 넣어놨던 뜨거운 단무지. 좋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괜찮았으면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 끝!